마법과 주술의 여신이자 저승의 문을 지키는 수호신, 오늘의 주인공 헤카테에 대해서 이것저것 모아왔습니다. 헤카테는 올림포스 신족 출신이 아닌 티탄신 출신으로서 아버지 페르세스와 어머니 아스테리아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습니다. 과거 올림포스 신과 티탄신 사이에서 벌어졌던 대전쟁 티타노마키아 당시 그녀는 같은 신분이었던 티탄신의 손을 들지 않고 올림포스 신의 손을 들어주게 되면서 그들과 함께하였고, 이후 기간토마키아 때 직접 횃불을 던져 기간테스들을 물리치는 등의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헤카테가 주로 담당했던 분야는 하나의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건너가는 변화와 이행, 즉 삶과 죽음의 경계선을 담당했고, 나아가 마법과 주술의 신으로서 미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주로 등을 서로 맞대고 있는 세 여자의 모습으로 그려졌으며, 직접 인간들과 대면할 때는 횃불을 쥔 늑대의 형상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일설에 따르면 마법을 창시한 것은 헤카테 본인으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등장하는 유명한 마녀 키르케와 메데이아가 헤카테와 연관이 되어 있어서인지 이후 사람들은 헤카테의 모습을 본딴 조각상을 앞에 두고 소소한 소원을 비는 미신을 숭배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미신 의식이 주로 행해지는 곳이 세 갈래길, 공동묘지, 대문의 문턱 등이었는데, 이러한 이유는 헤카테가 관장하는 것이 경계이자 삶과 죽음의 문턱이었기 때문이었죠. 그 외적인 이야기로는 한때 하데스에게 빼앗긴 자신의 딸 페르세포네를 찾기 위한 여정길에 나섰던 데메테르에게 큰 도움을 주었고, 이후 그 둘이 결혼하여 저승의 왕과 왕비로 오른 날 그들의 조언자 및 친구로서 함께 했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또 다른 이야기로는 그녀 또한 달의 여신이어서 초승달의 여신을 아르테미스, 보름달을 셀레네, 그리고 그믐달을 헤카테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티탄신으로 태어났으나 적지 않은 도움을 준 여신이며 사람들에게도 마법과 주술, 미신 등을 설파하여 그 존재감을 과시했던 헤카테. 그녀가 가진 능력과 분야를 놓고 본다면 올림포스 신들에게 절대 꿀리지 않는 영향력을 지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미로와 같은 신화 이야기 67편 헤카테 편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야기는 올림포스 신들과 전쟁을 치른 종족 기간테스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은 간단한 퀴즈와 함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